쉰움산 오십 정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화이팅!
쉰움산 두타산 베틀바위를 갑니다. 오늘의 들머리는 천은사 주차장입니다. 열한 시 사십 분 천은사 주차장에서 출발합니다. 천은사까지 멋진 나무 사이로 포장된 도로를 따라서 걸어 올라갑니다. 출발 고도는 해발 이백 미터입니다. 쉰움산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천은사는 신라 흥덕왕 사 년인 팔백이십구 년 범일국사가 창건하였으며 이승휴가 한민족의 대서사시인 제왕운기를 저술한 곳입니다. 천은사 주차장에서 쉰움산 정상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 거리 오르막 구간입니다. 쉰움산은 강원도 삼척시와 동해시의 경계를 이루며 정상 높이는 해발 육백칠십 미터입니다. 능선에 올라서기 전까지는 그늘진 오르막 구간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등산용 행동식 간식으로 정말 좋은 단백질 바를 섭취합니다. 천은사에서 팔백 미터 올라왔고 이제 쉰움산 정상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계속해서 그늘진 오르막 구간을 올라갑니다. 쉰움산은 오십 정산이라 불리며 오십 개의 우물을 가진 뜻의 쉰개의 우물이라 해서 쉰움산이라 불립니다.
쉰움산은 두타산의 북동쪽 삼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해 있으며 깎아지는 듯한 청길벼랑, 빽빽한 소나무숲, 곳곳에 자리 잡은 너럭바위 등이 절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쉰움산은 무속의 성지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산 곳곳에 자리 잡은 돌탑과 제단만으로도 이 산이 얼마나 유명한 기도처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저 멀리 푸른 동해가 보입니다. 신기한 돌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늘 아래에서 대만식 샌드위치로 점심 타임을 갖습니다. 쉰움산 정상에 가까워지면 줄을 잡고 올라가는 로프 구간이 나타납니다. 쉰움산 정상은 해발 육백칠십 미터입니다. 출발한 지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쉰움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저 멀리 두타산이 보입니다. 앞으로 가게 될 쉰움산 갈림길이 보입니다. 쉰움산은 해발 높이에 비해서 정상 뷰가 정말 좋은 산입니다. 바위 표면에 둥글게 팬 크고 작은 우물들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이런 우물들이 오십 개가 넘어서 쉰움산은 오십정산이라고도 불립니다. 두타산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쉰움산은 신기한 돌들이 많은 산입니다. 쉰움산 정상에서 쉰움산 갈림길까지는 이 킬로미터 거리 완만한 꾸준한 오르막 구간입니다. 두타산 방향으로 계속 진행합니다. 출발한 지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쉰움산 헬기장에 도착했습니다. 강풍으로 인해 날씨가 많이 쌀쌀해져서 따뜻한 수프를 만들어 먹습니다. 쉰움산 갈림길까지 계속해서 고도를 꾸준히 올리는 구간입니다. 쉰움산에서 쉰움산 갈림길까지의 이 킬로미터 오르막 구간이 오늘 코스에서 가장 힘든 구간이었습니다. 출발한 지 두 시간 오십 분 만에 두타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쉰움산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무릉계곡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쉰움산 갈림길에서 대걸터 삼거리까지는 일 킬로미터 거리 급경사 내리막 구간입니다. 베틀봉을 바라보며 내려가게 됩니다. 대걸터 삼거리에 도착하면 이정표 옆으로 베틀봉 방향 이정표가 있습니다. 등산로 폐쇄 구간이라고 적힌 이정표 뒤로 가야 베틀봉을 갈 수 있습니다.
두타산 베틀봉은 강원도 삼척시와 동해시의 경계를 이루며 정상 높이는 해발 칠백팔십칠 미터입니다. 이천이십 년 가을부터 베틀바위 구간이 사십 년 만에 일반인들에게 개방되어 많은 등산객들이 찾는 곳입니다. 무릉계곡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등산로에 베틀봉 방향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현재 고도 팔백삼십이 미터입니다.
또다시 갈림길이 나타나면 이정표 옆에 베틀봉 방향 표시가 있습니다. 출발한 지 세 시간 오십 분 만에 베틀봉에 도착했습니다. 무릉계곡 방향 말고 베틀바위 전망대를 가기 위해서는 직진해야 합니다. 베틀바위 산성길과 만나기 위해 거칠고 길이 좋지 않은 급경사 구간을 내려가야 합니다. 드디어 베틀바위 산성길과 만나게 되었고 베틀바위 전망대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베틀바위 전망대에 내려가는 길에 멋진 미륵바위를 보고 갑니다. 미륵바위는 미륵봉 능선에 위치해 있으며 보는 각도에 따라서 미륵불, 선비, 부엉이를 닮았다고 합니다. 매표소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미륵바위에서 베틀바위 전망대까지는 백 미터 거리 데크 계단으로 이루어진 내리막 구간입니다.
출발한 지 네 시간 삼십 분 만에 베틀바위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사십 년 만에 개방된 베틀바위 산성길 구간은 다시 봐도 정말 절경입니다. 베틀바위 전망대에서 보는 멋진 경치는 오늘 코스에서 view가 가장 아름다운 구간이었습니다. 베틀바위 전망대에서 간식을 먹고 갑니다. 베틀바위 전망대에서 무릉계곡 매표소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 거리 내리막 구간입니다. 베틀바위 전망대는 절벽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화양목 군락지를 지나갑니다. 베틀바위 산성길 구간이라 길이 좋아서 하산 시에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저 아래 무릉계곡 주차장이 보입니다. 베틀바위에서 일 킬로미터를 왔고 이제 매표소까지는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베틀바위 산성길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아래 신선교를 건너가면 시원한 무릉계곡을 볼 수 있습니다.
남동생 쪽에서 언니가 반대를 하니 언니의 집을 해봐야 천오백이야. 못 가져가는 일억.